신형 ES는 7세대 ES 페이스리프트 버전입니다. 디자인을 소폭 개선하고 안전 편의 사양을 늘린 것이 특징이죠. 하이패스와 그리고 블랙박스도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자, ES는 렉서스 코리아의 주력 모델입니다. 한국수입차협회에 따르면 올 1, 8월 ES의 누적 판매 대수는 4,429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노노재팬을 뚫고 독일 3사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신규 그릴 그리고 램프로 이전보다 조금 더 세련된, 조금 더 강렬한 그런 모양새를 자아냅니다. 실내에서는 12.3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이 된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다만 여전히 그래픽이 구식입니다. 내비게이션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쓰고 있기는 하지만 반응 속도도 너무 좀 느리고, 그리고 사용자 편의성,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그렇게 막 직관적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아니면 안드로이드 auto 이런 스마트폰 connectivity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시스템을 사용해서 내비게이션을 활용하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감은 렉서스답게 상당히 꼼꼼합니다. 패널과 패널 사이 오차 없이 거의 빈틈없이 맞물린 점이 상당히 인상적으로 다가오고요. 그리고 가죽과 가죽과 가죽을 잇는 이런 박음질, 그리고 알루미늄 패널, 플라스틱, 딱 보기에도 값비싼 소재가 쓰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투루 만들지 않았다는 그런 느낌을 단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렉서스의 강점이라고 또 생각을 하고요. 공간은 넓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legroom도 광활하고 헤드룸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여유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죽의 질도 역시 좋고요. 그리고 햇빛 가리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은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밑부분에는 갖가지 짐을 실을 수 있는, 자그마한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별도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은 2.5L 가솔린 엔진과 무단 변속기, 또 전기 모터, 배터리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218마력, 최대 토크는 22.5kg/m입니다. 굴림 방식은 앞바퀴 굴림이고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걸리는 시간은 9초가량이 소요가 됩니다. 복합 연비는 17.2km/l입니다. 주행 성능은 만족스럽습니다. 잘 나가고 잘 돌고 그리고 잘 섭니다. 일정한 속도로 달릴 때 감각도 조용하고 또 안락합니다. 노면의 크고 작은 충격 역시 잘 걸러내며 엔진 소음이나 실내로 유입되는 바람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달리기 실력을 갖춘 덕에 고속 안전성도 수준급입니다. 시종일관 침착한 움직임이 인상적이고 굽잇길을 돌아 나갈 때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물론 동급의 독일 세단 대비 운전 재미는 살짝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매끄러운 가속과 흐트러짐 없는 자세가 믿음직스럽습니다. 현재 계기판에 표시된 평균 연비는 15.5km/l입니다. 제원상 복합연비 17.2km/l보다는 살짝 조금 낮은 게 사실이지만 도심을 벗어나서 근교라든지 아니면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이어간다면 20km/l도 충분히 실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인 렉서스 Safety System Plus에는 감지 범위가 확대된 긴급 제동 보조, 그리고 커브 감속 기능이 추가된 Dynamic Radar Cruise Control이 더해졌습니다. 또 전후방 사물 감지는 물론 보행자까지 감지 범위가 확대된 주차 보조 브레이크, 차량 주변 장애물을 확인할 수 있는 Panoramic View Monitor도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신형 ES는 매력적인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과연 E클래스 5 시리즈 A6와 견줄만 합니다. 안락한 주행 환경을 추구하는 동시에 효율성과 그리고 친환경성을 생각한다면, 중시하는 소비자분들이라면 ES만한 선택지도 없습니다. 검증을 끝낸 하이브리드 시스템, 질 좋은 마감 소재, 완성도 높은 조립 품질, 여기에 오래 타도 별 문제없는 내구성 등 여러 장점을 한 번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6,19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